한 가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그 여러 가지 실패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연단하고 그런 걸 통해서 어떤 뭐 레슨을 충분히 받을 수 있다. 우리는 굉장히 영어로 raw material, 그러니까 그 거친 재료지만은 이게 저희가 연단되고 트레이닝 하는 걸 통해서 충분히 자기가 모르는 그 beyond ability 이상으로 발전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최근에 이제 저희 회사에서 제가 이제 얘기하는 게 영어로 brave and bold예요. 그건 뭐냐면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바운더리를 한번 넘어보자. 왜냐하면 제가 그런 케이스다. 왜냐하면 저는 태어날 때부터 그렇게 훌륭한 사람이 아니었고요. 그냥 공부는 좀 잘했지만 아주 great한 학생도 아니었고, 그렇지만 이제 지나면서 그런 부분이 충분히 여러분들도 성공할 수 있고, 그 성공이란 개념은 굉장히 잣대가 다르지만 각자가 원하시는 부분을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다.